류현진 이 새로운 홈구장에서 첫 등판에 호투를 펼쳤으나 팀 승리를 이끌지는 못했다. 류현진은 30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2025 KBO리그 정규시즌 기아 타이거즈와의 주말 3연전 마지막 경기에 선발 등판해 6이닝 6피안타, 1피 홈런, 1볼넷 4탈3진 2실점을 기록한 뒤 마운드를 내려왔다. 최고 146km/h의 직구, 32구를 앞세우고 체인지업 24구, 과 커터 16구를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했다. 시즌 평균 자책점은 1.50, 12이닝 2실점으로 소폭 상승했다. 이날은 류현진이 시즌 두 번째로 등판한 경기이자 홈에서 치른 첫 경기였다. 한화는 개막 2연전에 그를 기용하지 않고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를 KT 위즈전에 내세웠으며 류현진은 25일 LG 트윈스전에 나섰다. 홈 개막전 역시 그가 아닌 폰세가 등판했다. 순서가 바뀌었어도 류현진의 안정감 있는 투구는 변함없었다. 25일 경기에서 6이닝 무사사구 무실점 완벽투를 펼친 그는 이날도 기아 타선을 최소 실점으로 막아냈다. 이날 투구는 LG전만큼 완벽하진 않았으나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이 빛났다. 1회 선두타자 박재현에게 좌전 안타를 허용했으나 이후 위기를 만들지 않았다. 강타자 패트릭 위즈덤을 좌익수 뜬공으로 잡고 나성범을 커터로 헛스윙 삼진 처리한 뒤 최형우를 투수 앞땅볼로 돌려세우며 1회를 마쳤다. 2회에는 볼넷을 한 개 내줬으나 1사 후 서건창에게 2루수 병살타를 유도하며 이닝을 끝냈다. 3회 1사 후 안타를 맞았지만 박재현을 2루 땅볼로 처리한 데 이어 위즈덤을 4구 만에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연속으로 던진 두 개의 체인지업에 위즈덤이 헛스윙하며 물러났다. 그러나 류현진의 운영만으로 기아 타선을 무실점으로 막아내긴 어려웠다. 4회 초 기아는 선두타자 나성범과 후속 최형우가 연속 안타를 때려내며 류현진을 압박했다. 류현진은 이우성을 병살타로 유도하며 한숨 돌렸지만 2사 후 변우혁에게 좌전 적시타를 허용해 동점을 내줬다. 승리를 거둘 기회가 있었으나 6회 또다시 놓쳤다. 한화는 4회 말 심우준의 적시타로 한 점을 더 추가하며 리드를 잡았다. 1점 차 앞선 상황에서 마운드에 오른 류현진은 6회 결정적인 홈런을 맞고 동점을 허용했다. 기아 2번 타자 위즈덤이 류현진의 2구째 커터가 존 하단으로 들어오자 그대로 받아쳐 좌측 담장을 넘기는 동점 홈런을 터뜨렸다.
한화는 주 2회 등판한 류현진을 길게 끌고 가지 않았다. 7회 76구를 던진 류현진을 내리고 이태양을 마운드에 올렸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실패였다. 이태양은 등판 후 변우혁에게 안타를 맞고 서건창의 번트에 이어 김선빈에게 적시 2루타를 내주며 리드를 빼앗겼다. 이후 기아는 조동욱을 상대로 김규성이 1타점을 추가하며 격차를 벌렸다. 던지는 걸 보면 준비를 철저히 했다는 게 느껴질 거다. 시즌 개막전 사령탑은 만족감을 드러내며 자신감을 보였다. 한화 김경문 감독의 말대로 첫 등판에서 인상적인 투구를 펼쳤다. 시즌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다. 역시 류현진이다. 류현진이 정규 시즌 첫 등판을 마쳤다. 개막 시리즈에서 나설 가능성이 있었으나 외국인 원투펀치가 먼저 출격했다. 대신 본격적인 3연전의 시작을 맡았다. 결과는 성공적이었다. 6이닝 동안 3안타 무사사구 5탈3진 무실점을 기록했다. 최고 구속은 시속 148km까지 나왔다. 주무기 체인지업도 22개 섞으며 개막 시리즈에서 뜨거운 타격감을 보인 LG 타선을 잠재웠다. 승리 투수는 되지 못했다. 불펜이 흔들리며 팀도 패배했다. 그러나 류현진다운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줬다는 점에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경기였다. LG전 등판이 확정됐을 때 우려 섞인 반응이 나왔다. 2024 시즌 LG와의 개막전에서 부진했기 때문이다. 당시 3.2이닝 5실점으로 12년 만에 KBO리그 복귀전을 아쉽게 마쳤다. 공교롭게도 올 시즌 첫 등판 역시 LG전이었다. 하지만 지난해 류현진은 LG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였다. 선발로 3경기에 나서 평균 자책점 1.84를 기록했다. 잠실에서도 강했다. 잠실구장에서 5경기 등판에 평균 자책점 1.26을 기록했다. 좋은 성적에도 불구하고 아쉬웠던 기억이 먼저 떠오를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러나 기우였다. 류현진은 역시 류현진이었다. 시범 경기 당시 김 감독은 던지는 걸 보면 준비를 철저히 한 게 보일 거다. 나 역시 그렇게 느꼈다며 자신감을 보였다. 그리고 그의 말대로 완벽한 준비를 마친 듯한 투구를 선보였다. 류현진은 첫 등판에서 81개의 공을 던졌다. 더 던질 수도 있었지만 무리하지 않았다. 경기 전 김 감독은 류현진의 투구수를 80에서 90개로 설정했다.
계획대로 교체됐다. 시범 경기에서 단 한 차례만 등판했다. 게다가 시즌 첫 등판이었다. 류현진도 이제 30대 후반이다. 철저한 관리가 필수적이다. 경기 흐름은 팽팽했지만 김 감독은 에이스 보호를 선택했다. 무엇보다 류현진은 이번 주 두 차례 등판이 예정돼 있다. 화요일 마운드에 올랐으며 로테이션상 30일, 1 대전에서 기아를 상대할 가능성이 높다. 디펜딩 챔피언 기아는 올 시즌 초반부터 강력한 타선을 과시하고 있다. 그만큼 류현진의 역할이 중요해진다. 그는 지난해 한화와 2월 계약을 맺고 급하게 시즌을 준비했다. 기복도 있었지만 10승 8패 평균 자책점 3.87을 기록했다. 올해는 스프링 캠프부터 착실히 몸을 만들었다. 그리고 첫 등판에서 훌륭한 피칭을 선보였다. 2025 시즌 괴물의 행보에 이목이 집중되는 이유다. 한화 이글스의 KBO 리그 개막전 선발은 결국 류현진이 아닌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로 결정됐다. 2025 신한 솔뱅 KBO 미디어데이 팬 페스트가 20일 롯데호텔 월드에서 개최됐다. 마침내 KBO 리그 개막전이 내일 22일 오후 2시 전국 5개 구장에서 일제히 막을 올린다. 잠실구장에서는 LG 트윈스와 롯데 자이언츠가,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서는 SSG 랜더스와 두산 베어스가 격돌한다. 또한 수원 KT 위즈파크에서는 KT 위즈와 한화 이글스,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는 삼성 라이온즈와 키움 히어로즈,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는 기아 타이거즈와 NC 다이노스가 맞붙는다. 이날 미디어데이에서 김경문 한화 감독은 개막전 선발로 폰세를 예고했다. 이에 맞서는 KT는 엠마누엘 데 헤이수스를 선발 투수로 내세운다. 김경문 감독은 마이크를 잡고 한화는 강력한 팬덤을 보유한 팀이지만 7년간 가을야구에 나서지 못해 죄송했다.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이 철저히 준비했다. 올 시즌 반드시 팬 여러분을 가을야구에 초대하겠다 고 다짐했다. 폰세는 한화가 올 시즌을 앞두고 새롭게 영입한 우완 파이어볼러다. 2020년과 2021년 피츠버그 파이어리츠 소속으로 메이저리그 MLB에서 활약했다. 빅리그 통산 20경기, 선발 5경기에 등판해 55 3분의 1이닝 동안 1승 7패, 48탈3진, 평균 자책점 5.86을 기록했다. 이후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아시아 야구 무대에서 경험을 쌓았다.
니혼햄 파이터스에서 2년을 보낸 후 지난 시즌 라쿠텐 골든이글스에서 활약했다. 일본에서 3시즌 동안 10승 16패, 평균 자책점 4.54를 기록했다. 특히 일본 무대에서는 39경기 중 36경기에 선발로 나섰으며 경기당 109 안팎을 던질 수 있는 투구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된다. 그렇다면 왜 류현진이 아닌 폰세가 개막전 선발로 나서는 걸까? 이에 대해 김 감독은 류현진의 컨디션만 놓고 보면 충분히 선발 등판이 가능하다면서도 그러나 나이를 고려해 개막전 등판을 피했다고 설명했다. 이어 많이 던지게 할 수 없다. 류현진을 보호하기 위해 3선발로 배치했다고 덧붙였다. 한화는 개막 2연전을 KT와 수원에서 치른 뒤 잠실로 이동해 LG트윈스와 주중 3연전을 갖는다. 이후 신축구장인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기아 타이거즈와 역사적인 정규시즌 개장 경기를 치른다. 다만 류현진의 개장 경기 선발 등판은 어려워졌다. 개막전 선발인 폰세가 5일 휴식 후 28일 개장 경기에 등판할 예정이며 상대팀은 기아 타이거즈다. 이어 29일에는 2선발 라이언 와이스가, 30일에는 류현진이 3선발로 나설 계획이다.